안녕하세요. 저는 행복한 우리복지관에서 관장을 역할을 하고 있는 김지. 제가 사회복지 이제 현장에서 일한 지 한 25년 차에 접어들었는데요. 제가 이제 장애인복지관에서만 네 번째 이제 직장인데요. 25년간 계속 장애인복지관에서만 근무를 해왔어서 사실 제가 왜 이 일을 처음 하게 됐냐라고 물으시면 우연한 기회에 제가 이제 충현복지관이라고 서울에 있는 장애인복지관에 이제 총무, 지원부서의 총무로 입사를 해서 일을 하면서 장애인들을 처음 만났어요. 근데 그렇게 일을 하는 과정 중에 지원부서에서 일을 하는데 어느 날 이제 인력이 부족해서 캠프를 따라가서 24시간을 장애인 분들과 함께 생활을 하면서 제가 별로 그렇게 큰 도움을 드리지는 않았지만 그분들이 저로 인해서 좀 도움을 살짝만 드렸을 뿐인데 어쨌든 그런 것들을 해내시고 그리고 또 그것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해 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이런 분들하고 평생 같이 일을 하면 즐겁게 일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직장을 그만두고 사회복지를 다시 공부를 해서 대학을 다시 진학을 했어요. 그래서 다시 사회복지사로 이제 공부를 전공을 하고 4년 뒤에 다시 이제 사회복지, 장애인복지를 너무 하고 싶어서 장애인복지관의 사회복지사로 다시 또 입사를 해서 일을 하면서 지금까지 쭉 온 게 한 20년이 조금 넘은 것 같습니다. 그렇게 사회복지하고는 인연이 행복한 우리복지관은 장애인복지관이고 지역사회 재활시설 중에서도 이용시설이기 때문에 사실 다양한 유형의 장애인분들을 위한 복지 서비스를 수행하고 있고요. 대부분은 뭐 직업재활, 뭐 평생교육, 뭐 이렇게 좀 체육 프로그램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주를 이루고 여가문화 프로그램들이 주를 이룬다고 볼 수 있고요. 우리 기관만의 특화 프로그램이 뭐냐 이렇게 물으면 발달장애인 대학 프로그램 4개 과가 있는데요. 그 프로그램과 그리고 이제 그 발달장애인분들 중에서도 이제 체육에 특히 적성이 있으신 분들을 이렇게 직업으로 생활체육 보조 코치로 양성하는 요 두 개 프로그램이 일단 굉장히 이용하시는 분들에게도 만족도가 높고 욕구도 많으시고 또 이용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많으셔서 저희가 굉장히 자부심을 가지고 운영하고 있는 프로그램은 그렇게 대학 프로그램과 생활체육 보조 코치를 양성하는 프로그램 요 두 개가 이제 조금 그래도 다른 기관에서 안 하고 있는 특성화된 사업 중에 하나. 제가 얼마 전에 제가 사회복지사로 처음 일했던 기관에 이제 제가 담당했던 이용자분들이 아직도 다니고 계셔서 제가 관장이 되고 이제 한번 뵈러 갔어요. 그분들을 뵈러. 그런데 거기 아직도 제가 정말 어릴 때 만났던 분들이 아직도 일을 하고 계셨어요. 근데 같이 늙어가고 <laughs> 있는 느낌이 들긴 했지만 유명한 기억에 남는 일화가 뭐가 있냐면, 제가 예전에 그 제과제빵 그 직업재활 시설에서 이제 팀 내에, 기관 내에 그 보호작업장이 있어서 한 3년 정도 직업재활 시설에서 이제 베이커리를 담당한 적이 있는데, 그때 좀 자폐가 심한 친구가 빵을 굽는 공정 중에서 오븐을 담당을 했는데, 이렇게 빵을 구울 때 온도도 잘 맞춰야 되고 시간도 잘 맞춰야 되는데, 그 친구가 자기 생각에 빠져 있다가 빵을 그렇게 막 태우고 막 이런 친구가 있어서 납품 시간은 얼마 이렇게 정해져 있는데 자꾸 그렇게 실수를 하면 다시 구워야 되고 다시 구워야 되고 이런 게 너무 긴박하게 돌아가는데, 그렇게 빵을 잘 태우던 친구가 있었는데 아직도 오븐을 보면서 그 베이커리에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그 친구가 이제 제가 직장을 옮길 때마다 제 직장에 휴가를 받으면 인사를 하러 오는 거예요. 거기가 어디든. 얘가 사실 되게 많이 혼냈었던 기억이 있어요. 빵을 자꾸 태워가지고. 근데 그것이 그 친구에게 나쁜 기억으로 자리매김하지 않고 그렇게 때가 되면 저를 잊지 않고 찾아주는 게 너무 고맙고 감사했고, 보람 있는 순간을 꼽으라 그러면 그렇게 저를 잊지 않고 기억해주는 발달장애인 친구들이 있어서 그건 굉장히 제가 일하면서도 일하는데 힘이 되는 것 같고요. 아쉬웠던 점은 사실 현장에서 <laughs> 일하면서 매 순간이 아쉬워요. 사실 제가 관장도 지금 3년 차인데요. 횟수가 거듭될수록 좀 더 잘했었으면 좋았을 걸, 그런 아쉬움들이 늘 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 순간 최선을 다하지만 돌아보면 아쉬웠던 것들이 늘 있어요. 그런데 이제 기관을 옮길 때마다 사실은 조금 이 사업을 조금 더 오래 해서 좀 뭔가 성과물로 좀 이렇게 사회적으로 파급력이 있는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 걸로 좀 키워놓고 그만두지 못하고 이렇게 사업을 내려놓고 와야 되고 이런 순간들이 있는데, 사실 지금 행복한 우리 복지관에 와서 그 못 해봤던 <laughs> 것을 이제 좀 펼치고 있는데, 지금 제 소망은 제가 문화예술 사업으로 굉장히 관심이 많아서 전 직장에서도 발달장애인들 문화예술 사업을 많이 했었고, 장애인분들 중에 이렇게 문화예술 쪽에 재능 있는 분들이 있는데, 그게 음악이든 미술이든 재능이 있는 분들을 조금 직업으로, 전문직으로 좀 이렇게 연계하는, 일자리로 연계하는 사업을 꼭 성과를 좀 이렇게 좀 열매를 맺게 해보는 일을 해보고 싶은 게 제가 지금 갖고 있는 소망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행복한 우리 복지관에서도 그렇게 되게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애인 복지의 기조 자체가 지금은 이제 뭐 탈시설화라는 가장 큰 어떤 그런 변화들이 좀 생기면서 사실 이제 지역사회 통합돌봄이나 이 장애인 5개년 계획이나 다 맞물려서 간다고 생각하거든요. 어쨌든 자립을 하기 위해서는 경제적인 자립이 필수적으로 필요하고, 그리고 또 주거에 대한 부분도 분명 필요할 것이고, 그리고 이제 보건의료와 관련된 부분도 반드시 좀 필요할 것이고, 그런 것들이 아마 그 5개년 계획 안에 잘 녹여져 있다고 생각하고요. 장기적으로는 어떤 그 5개년 계획들이 지역사회 통합돌봄이라는 어떤 제도권 안에서 분명히 이제 각자의 기관들이 그런 역할들의 한 축을 담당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저희는 주로 이제 이런 민간기관들은 돌봄과 관련된 영역들을 하고 있는데, 사실은 이제 저희 기관에서 그것과 관련해서 어떤 역할들을 하고 있냐라고 물으시면, 사실은 이제 뭐 직업을 갖기 위한 어떤 훈련, 그리고 이제 그 대다수의 그 낮 시간을 좀 의미 있게 보내기 위한 어떤 평생교육, 아니면 뭐 주간활동, 낮활동 서비스, 그리고 이제 뭐 지역에 있는 어떤 다양한 그런 조직들과 이렇게 네트워킹해서 좀 지역사회 안에서 이분들이 누릴 수 있는 것들을 누릴 수 있도록 하는 거, 그런 것들이 다 맞물려서 돌아가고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어느 것 하나 그 어떤 한 기관의 힘으로만 할 수 있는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역에 있는 다양한 기관들과 협력해야 되고 연계해야 되고 그런 것들이 필수적으로 돌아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저희도 복지관이 그 다양한 영역 중에 한 축을 담당하고 있는 그런 기관으로서 지역에 있는 다양한 기관들과 저희가 할 수 있는 것은 최대한 하면서 서로 연대하고 협력하면서 장애 당사자분이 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서 어쨌든 굉장히 보통의 우리가 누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게 또 저희의 역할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서 복지관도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뭐 주거나 뭐 이런 부분은 저희가 뭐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다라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그 이외에 뭐 일상생활과 관련된 영역이라든가 뭐 다른 뭐 평생교육이나 여가나 직업이나 이런 것과 관련된 부분은 서로 이렇게 상생하면서 지역의 기관들과 함께 협력해가면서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해보면서 느낀 거는 서구 지역이 굉장히 어쨌든 인구도 5개 구에서 가장 많은 지역이고 또 구도심과 원도심이 어우러져 있는 도시라고 생각이 들고 또 굉장히 인프라가 좋은 지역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접근성도 기타 타구 대비 그렇게 나쁜 도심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사실 복지를 하는 환경으로는 지역적인 특성이 굉장히 좋은 환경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복지관이 있는 시설만 놓고 봐도 특수학교가 옆에 있고 또 병원이 이렇게 옆에 있고 복지관이 있고 또 지역에 살아가시는 다양한 주민들이 함께 살아가는 어떤 지역사회가 굉장히 활성화돼서 운영되고 있는 도시이에요. 그래서 사실 굉장히 좋은 환경에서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곳 중에 하나가 서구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다양한 것을 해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복지를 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지리적 여건과 환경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복지관은 약간 백화점 같은 느낌이 있어요. 다양한 상품이 있고 다양한 것을 이렇게 해야 되는 어떤 그런 장점이자 단점인 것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왜냐하면 사실 다양한 것을 한다는 게 어쩌면 종류가 다양해서 굉장히 다양한 접근을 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지만 어떻게 보면 또 깊이 있는 접근을 하기에 한계가 좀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지역에 보면 굉장히 이렇게 좀 한 분야의 장인 정신을 가지고 일하시는 분들처럼 굉장히 한 분야에 전문화된 그런 소규모의 시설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뭐 권익옹호기관도 그렇고 여기 서구장애인 자립생활센터처럼 이렇게 자립생활센터도 그렇고 그다음에 뭐 발달장애인 지원센터도 그렇고 뭔가 독립적으로 한 분야에 이렇게 깊이 있게 할 수 있는 소규모 시설들이 굉장히 많은데 저희가 갖지 않은 어떤 그런 장점들을 또 많이 갖고 계시는 지역에 이런 기관들이 많이 있으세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복지관이 갖지 않은 것을 갖고 있는 다양한 기관들과 연계해서 궁극적으로는 장애인분들이 살아가는데 필요하신 다양한 것들을 서로 상생하면서 협력하면서 공유하면서 가지 않으면 이게 절대 복지라는 것이 이렇게 접근하기가 쉽지 않은 곳이거든요. 특히나 요즘은 이제 어떤 한 분야에 있어서 그 칸막이를 제거해서 서비스를 제공해야 된다라는 얘기들을 하고 있어서 꼭 우리 기관 이용자, 우리 기관을 이용하시는 분 이런 어떤 그런 제약 요건을 두고 접근하는 게 아니라 우리 지역에 사는 모든 그 장애 당사자분들과 그 가족들을 위한 사업을 위해서 이런 기관들이 존재하는 거기 때문에 서로 이제 그 가지고 있는 자원과 정보와 이런 것들을 공유하면서 결국은 장애인분들이 살아가는 데 불편함이 없으시도록 저희가 그런 역할들을 해야 되는 게 저희의 역할이 아닌가라는 생각이.